그때 혜택이 최우수 수료생이 되면 당시 과정과 연계했던 기업의 서류 전형이 자동으로 통과되게 되고, 특히 PM은 포트폴리오가 필수적인데 그 중에서도 현업에서 어떤 고민을 했고 어떤 근거로 서비스를 개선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뭔가 지고 싶지도 않아서 제가 더 열심히 저 사람 이겨야겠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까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뒤처지지 말자 이런 생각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PM 부트캠프 3기 과정을 수료한 신하준입니다. 저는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IT회사 신사업팀에서 운영 업무를 맡아 2년 정도 근무했는데요. 그러다가 PM 직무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당시 조금 더 전문성 있는 일을 하고 싶다고 느끼고 있었는데 PM이 주도적으로 서비스를 개선하고 기획하는 일이어서 더 흥미가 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PM 직무를 더 깊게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에 퇴사하고 패스트캠퍼스 부트캠프를 수강하게 되었고요. 약 6개월간의 과정을 수료하고 한 달 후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현재는 맛점이라는 신규 서비스에서 운영 및 기획 업무를 겸업하고 있습니다. 사실 회사에 다니면서 타사 PM스쿨에 참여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무래도 현업과 병행하다 보니까 간절함이 좀 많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도 부족함이 많이 느꼈고, 이런 부분에서 퇴사 전 다른 부트캠프 과정을 알아보다가 패스트캠퍼스 PM 부트캠프에 대해서 알게 됐고, 기업 연계로 진행된다는 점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PM 준비를 위해서는 협업과 커뮤니케이션 경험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실제로 실습 프로젝트, 미니 프로젝트, 파이널 프로젝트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파이널 프로젝트에 가장 큰 기대가 됐는데 기업에서 제시하는 주제로 서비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고민하고 런칭하는 것이 도움이 저에게 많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많이 부딪히고 고생하면서 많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내일배움 카드를 통해서 국비 지원으로 과정을 수강할 수 있다는 점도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좀 생각보다 할 게 너무 많아서 놀랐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PM을 준비하는 것에 놀랐어요. 능력 있는 동기들을 보니 동기부여가 많이 되더라고요. 뒤처지고 싶지도 않았고, 그리고 더 실력 있는 사람으로 좀 거듭나고 싶다는 생각이 많았어요. 특히 강의 중에서는 홍석기 강사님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갓난 아기들한테 자상하게 기획은 이런 거야 약간 말씀해 주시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해 주셔서 진짜 기억에 많이 남는 강의였던 것 같아요. 이런 강의들이 좀 더 이론 위주였다면 현직자 특강은 저는 좀 더 실무에 가까웠다고 생각이 들어요. 회사에 들어가서 실제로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그리고 그 지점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off the record로 좀 노하우들을 전수해 주시는 부분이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회사에 다니면서 아, 그때 이렇게 얘기하셨던 게 이유가 있었구나 그렇게 느끼기도 했었고요.
PM 부트캠프에서는 일단 PM 역량을 기르기 위한 다양한 학습과 실습이 진행되는데, 프로젝트가 진행됨에 따라 점진적으로 이제 회사의 업무를 배울 수 있었어요. 실습 프로젝트로는 일단 처음 기획을 이제 경험해 보는 거, 올인원 메모 서비스라고 메모가 너무 파편화되어 있다는 페인 포인트를 극복하기 위한 서비스를 기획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실습 프로젝트를 하면서도 나도 이렇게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 프로젝트는 조금 더 현업에 가까운 편이었는데요. 여행 숙박 서비스에서 실제로 이용자들이 날짜를 잘못 인지해서 생기는 VOC가 많다는 것을 확인하고 이를 개선하는 기획을 진행했던 적이 있어요. 아무래도 다 각자의 분야에서 잘하시던 분들이 오다 보니까 그 의견 하나하나가 되게 소중하게 반영이 됐던 것 같아요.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의견 충돌도 많았지만 그만큼 많이 배우고 서로서로 이해하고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기획에 대한 전반적인 처음부터 끝까지 서비스들을 다 배웠던 것 같은데, 특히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어떤 아이디어들을 보고 고객들이 어떤 페인 포인트를 가지는지에 대해 찾아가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네, 핵심이라 할 수 있는 파이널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개발이랑 디자인 협업을 같이 이제 실제 회사처럼 업무를 경험하는 프로젝트였어요. 2달 정도로 좀 기간이 길었는데 첫 한 달은 기획에 초점을 맞췄고 남은 한 달은 실제 디자인이랑 개발을 진행했어요. 기업 연계 프로젝트이기도 했는데요. 여행 숙박 서비스에서 사장님들이 자체적으로 쿠폰을 발급할 수 있는 백오피스를 구성하는 주제였어요. 처음에 어떻게 기획을 하면 좋을지 모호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았는데, 저희는 좀 도전적으로 모텔, 호텔, 민박 등 이제 다양한 숙소별 사장님한테 직접 유선으로 쿠폰에 대한 인식도 물어보고 실제 사용 경험에 대해서 많이 여쭤봤던 것 같아요. 사장님들이 쉽고 자유롭게 쿠폰을 발급할 수 있는 기획을 진행했고 유저의 연령대들을 고려해서 UI, UX를 좀 잘 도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 사용자들 측면에서 고민해보고 기획했던 부분들을 좀 그때 평가해 주신 분들이 좀 높이 평가해 주셨던 것 같아요. 개발자나 디자이너 소통해야 할 때가 많았는데 이땐 패스트 캠퍼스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분야의 온라인 강의를 활용했던 것 같아요. PM으로서는 이제 각 분야에 대해 최소한의 개념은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데이터 분석은 꼭 필요한 부분이라서 이런 데이터 분석 관련된 강의를 많이 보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 또 협업을 잘하는 법도 배웠어요. 의견은 언제나 다 다르기 마련인데 근거를 들어서 상대방을 좀 설득하고 더 좋은 방향성을 찾아서 나아가는 방향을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실제 회사에서도 좀 그 지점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2년 반 동안 다니고 왔던 회사가 있기 때문에 6개월 동안은 이제 정말 돌아갈 곳이 없다는 생각으로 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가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이란 걸 알아서 PM 부트캠프에서 진짜 이번 6개월 동안 실력을 못 키우면 진짜 끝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반대로 생각해서 약간 6개월도 못 참으면 뭘 할 수 있겠나 같은 생각으로 임하다 보니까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저는 최우수 수료생으로 PM 부트캠프를 마쳤는데요. 특히 기업과 연계한 과정이 있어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때 혜택이 최우수 수료생이 되면 당시 과정과 연계했던 기업의 서류 전형이 자동으로 통과되게 되고, 그래서 면접만 잘 보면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저는 이전 회사에서 운영 업무를 맡았다 보니까 요거를 좀 PM과 연결시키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어요. 현직자 멘토님이 오히려 운영에 대한 강점을 살려서 쓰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포트폴리오나 자소서를 써본 적이 없다 보니 방향성 설정이 어려웠는데 현직자분들을 통해서 관련한 조언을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중요 지점을 어디에 잡냐를 잘 몰랐었다 보니까 그냥 나열식으로 많이 썼던 것 같은데, 현직자분들의 좀 조언을 듣고 어떤 포인트를 더 잘 살려야 더 많이 강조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패스트캠퍼스 기자단으로 활동하면서 진짜 블로그 작성도 열심히 했었는데요. 기록을 하지 않으면 까먹는 경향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추후 면접 준비할 때도 블로그에 잘 써놓으면 기억도 잘 나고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동기분들 중에 되게 잘 써놓은 분이 계셔가지고 그런 분들을 좀 참고해서 더 잘 써야겠다? 약간 좀 불타올라서 더 열심히 썼던 것 같아요. 현재는 점술 플랫폼에서 프로젝트실에서 운영과 기획 업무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2월에 PM 부트캠프를 수료하고 3월에 취직했으니 거의 한 달 만에 취직을 한 셈이네요. 지금은 일한 지는 한 3달이 거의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배운 내용을 실제로 해보니 생각과는 다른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 변수도 많아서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실제 이용자들의 VOC 그리고 데이터를 보고 거기에 맞춘 기획을 하고 몸으로 배워야 하는 부분들이 어렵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재밌는 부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특히 미니 프로젝트에서 VOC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했기 때문에 이 점이 되게 많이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그런 경험을 살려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로 이제 고객분들이 무엇을 가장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지를 PM 부트캠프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이를 많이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운영 직무를 맡았을 때는 제가 뇌피셜로 많이 이거를 고쳐주세요 했던 경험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PM 직무를 하고 나서는 데이터나 뭐 전체적인 서비스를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트인 것 같아요. 특히 PM 강의에서 들었던 것 중에 PM은 미니 CEO라는 말이 되게 와닿았어요. PM은 자신이 담당하는 프로덕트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개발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실제 운영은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데이터는 어떻게 잘 뽑히고 있는지 박학다식하게 많이 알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전 경력인 운영 매니저에는 이런 것들을 고쳐주세요 그냥 말만 하고 제시를 하는 역할이었다면 PM은 그것들을 직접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물론 IT 관련 경험은 있지만 비전공자분들도 PM 직무에 대한 무조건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회사를 3년 가까이 다녔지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압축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는 거는 패스트캠퍼스 PM 부트캠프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PM이 어떤 자세로 일을 해야 하는지 많이 배웠던 것 같고, 대신 열심히 정말 대충 하지 말고 듣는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들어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패스트캠퍼스 PM 부트캠프가 몇 개를 거치면서 진행돼서 그런지 확실히 수강생 의견을 많이 듣고 많이 개선하신 부분이 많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실습은 자유롭게 많이 얽혀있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좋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이 부딪히고 싸우면서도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특히 미니는 또 자그마한 프로젝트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또 많이 배우는 것 같고, 약간 점진적으로 마지막에 파이널 프로젝트 때 디자이너와 개발자와 또 한 번 하면서 진짜 아, 이게 진짜 기획의 맛이구나, 전체적으로 좀 경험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커리큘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업계 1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스타트업이고 완전 새로운 도메인이고 아직 사실 익숙하지는 않지만 많이 배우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우는 경험 자체가 어떤 다른 회사의 도메인을 가도 좀 혜안에 가질 수 있는 것이 짧은 저의 목표입니다. 패스트 캠퍼스에서 제공해주신 강의가 취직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떤 커리어를 더 많이 준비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다른 분야나 커리어 성장을 위해서 강의를 만약에 들어야 된다면 저는 주저없이 다시 패스트 캠퍼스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나에게 패스트 캠퍼스는 도약이다. 패스트 캠퍼스가 제 한 발자국 커리어를 뛰게 해준다는 면에서 패스트 캠퍼스는 도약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른 단어를 쓸 수도 있겠지만 도약이 패스트 캠퍼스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단어가 아닌가 싶어요. 패스트 캠퍼스를 통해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